구천칠백하고 똑같아요. 구천구백 케이 사지 말고 케이에프 사라니깐요. 똑같아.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 조군컴 낭만공장 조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좀 바뀌었어요. 나도 잘 나간다는 스트리머만 쓴다는 그 응, 크로마키인지 나발인지 그거 해봤습니다. <laughs> 어때요? 되게 어색하다 이거. 되게 신기하긴 해요. 세상 좋아졌어. 음. 근데 그 스트리머들처럼 되게 깔끔하게 나오진 않네요. 각설하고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이백팔십만 원 기준 동영상 편집 그리고 게임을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의 견적입니다. 가격은 총 이백팔십 나왔고요. 원래라면은 모니터까지 같이 구입을 하셨지만 모니터를 뺐습니다. 왜? 우리는 본체만 구입할 수 있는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기본적으로 알지비 느낌의 반짝반짝을 가지고 가는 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피유는 i9 구천구백 케이에프 들어갔습니다. K랑 케이에프랑 다른 점은 내장 그래픽을 지원하지 않느냐 지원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동작 속도, boost clock 속도 다 똑같아요. 차이가 딱 그거예요. 그리고 걔가 빠졌다고 해서 발열이 낮아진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왜? 세입자가 이 방에서 내장 그래픽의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얘가 빠지면서 방을 같이 빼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냥 세입자만 빠지고 방은 남아 있어요. 그게 케이에프예요. 그래서 욕을 먹는 거고, 그래서 성능상의 차이가 없는 거고요. 가격 싼 거 가시면 돼요. 어차피 우리는 그래픽카드를 꽂을 거니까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의 제트 삼백구십 게이밍 엣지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십이 볼트, 오 볼트를 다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오버클럭 퍼포먼스, 게이밍 성능 다 복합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엘이디가 빠진 대신에 프리즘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가 절약이 있는 제품이라 가격 대비 아주 좋고요. 이 제품과 같은 비슷한 동급으로는 애즈락의 익스트림 사 모델이 있고요. 엠에스아이, 뭐 애즈락 원하시는 걸로 가도 무방합니다. 메모리는 어로스 알지비 메모리 이걸로 들어갔고요. 얘도 더미 메모리가 두 개가 있는 제품하고 없는 제품하고 나뉘어져 있어요. 더미 메모리까지 같이 껴서 네 개의 풀 뱅크 느낌을 내고 싶으시다면 더미 메모리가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더미 메모리가 있는 제품은 대략 이십이만 원 정도 하고 없는 제품은 팔만 원, 십칠만 원 그 정도 할 거예요. 가격만 봐도 차이가 나니까 그거 보고 체크하시면 되시고, 저는 더미 있는 메모리로 알지비 느낌 방열판에 굉장히 이쁘게 잘 들어갑니다. 강추드릴게요. 동작 속도는 삼천이백 들어갔고요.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의 RTX 이공팔공 게이밍 X 트라이프로저로 들어갔고요. 이공팔공 티아이를 보고 싶다고 하셨었는데 금액대가 백칠십, 백팔십, 싸면 백육십. 이거 무서워서 사겠습니까? 그래서 이공팔공으로 타협을 보셨습니다. 기본적으로 게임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공팔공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냅니다. 이공팔공 티아이하고 비교하면은 당연히 프레임 차이는 날 수밖에 없는 게 맞지만 금전적으로 차이가 너무 나요. 백만 원대하고 백칠십만 원대하고는 아우, 뭐 적당히 나야지 사죠. 이거는 너무나 이공팔공 티아이 이제는 백십만 원짜리가 <laughs> 가성비 좋다라고 하는 판국이야. 이 트라이프로즈는 가성비 제품은 아니에요. 알지비 느낌으로 반짝반짝, 그리고 같은 급에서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들어갔고요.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은 백만 원대 초반에 위치하고 있는 뭐 이엠텍의 블랙 에디션, 아니면은 엠에스아이의 벤투스, 그리고 기가바이트의 뭐 게이밍 뭐 그런 쪽으로 좀 보시면은 백만 원대 초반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구칠공 에보 플러스로 바뀌었습니다. 에보가 플러스 버전으로 새로 나온 건 알고 계시죠? 조금 속도가 업그레이드 됐어요. 예전 에보 제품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플러스로 구입을 하는 걸 잊으시면 안 되시고요. 어, 뭐 어차피 단종돼서 찾아보기도 힘들어요, 사실. 가격대는 팔육공 에보 오백 기가가 대략 구만 원 정도 하고요. 구칠공 에보 엠 닷 투 모델 같은 경우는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성능의 차이는 읽기 쓰기 적으면 세 배, 많으면 여섯 배까지 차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엠 닷 투 모델 중에서 어느 거 갈까 고민하지 마세요. 엠 닷 투는 삼성이 짱이에요. 하드디스크는 웨스턴 디지털 더블유디라고 하죠. 이 테라로 들어갔고요. 영상 편집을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영상을 원본, 편집본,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자료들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 테라로 들어간 이유가 자료가 워낙 많고 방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간 거고요. 들어간 거고요. 이 하드 부분은 빼도 무방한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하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드는 언제나 원하시는 만큼 용량에 따라 추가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케이스는 앱코의 스투마스터 오일삼 이지스 강화유리라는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컨트롤러 자체가 여덟 개까지밖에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하단에는 세 개가 아닌 두 개가 들어갑니다. 전면에 셋, 뒤에 하나, 위에 둘, 아래 둘 해서 총 여덟 개로 쿨러가 장착이 되고요. 컨트롤로 가능한 쿨러기 때문에 빨간색, 파란색 등등등등등등 단색으로도 가능하고 자동으로도 가능하고 숨쉬기 모드, 점멸 모드 다 가능하시고 엘이디마저 꺼버릴 수 있는 아주 깔끔한 케이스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영화 볼 때 막 그럴 때 영화 보거나 뭐 애니메이션 보거나 드라마 보거나 막 그럴 때 불을 끄고 보는데 케이스가 너무 밝아버리면 빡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엘이디를 끄고 봅니다. 그런 것들에 세세하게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케이스 정말로 추천드리고요. 하다못해 엘이디는 팬의 알피엠 속도와 같이 묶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팬의 밝기가 줄어들면 알피엠도 같이 줄어들어요. 쉽게 팬에 공급되는 전력량이 줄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꼭 참고하셔야 돼요.
팬 꺼졌다가 우와 하면은 팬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들 참고하시고 차이를 두시고 구입하셔야 돼요. 파워는 시소닉의 팔백오십 에프엑스 제품으로 들어갔는데요. 원래는 칠백오십 에프엑스, 칠백오십 와트로 들어갔었는데 팔백오십 와트하고 가격 차이가 만 칠천 원밖에 나지 않아서 이럴 바엔 그냥 넉넉하게 팔백오십 와트 갑시다! 콜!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칠백오십 와트 가도 충분합니다. 앱코의 스투마스터 헤일로 팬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이고요. 총 네 개 들어갈 거예요. 상단에 두 개, 하단에 두 개, 추가적으로 네 개만 구입해 주시면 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컨트롤러는 여덟 개까지밖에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하단에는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총 네 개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냉 쿨러는 가성비 좋은 딥쿨사의 엘 이사공 제품으로 들어갔는데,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은 이유가 성능은 가격대에 맞게 준수하고 평범하고 깔끔합니다. 엄청나게 좋거나 이십만 원대와 비교하면 성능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칠만 팔천 원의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고 준수하고 깔끔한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이것보다 윗단계를 보고 싶으시다면 뭐 에브가도 괜찮고요, 크라켄도 괜찮고요, 원하시는 걸로 가도 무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견적을 짜 봤는데요. 전체적인 금액은 이백팔십이만 삼천 원 나왔고요. 여기에서 금액대를 더 낮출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픽카드에서 지금 현재 가성비 모델이 아닌 제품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제품을 들어가게 된다면은 금액은 대략 팔만 원 정도가 빠집니다. 하드디스크는 원하시는 용량만 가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빼도 됩니다. 육만 팔천 원. 파워는 칠백오십 와트도 괜찮지만 일부러 팔백오십 와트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도 만 칠천 원을 더 뺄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디 팔육공 에보 오백 기가로 가게 되면은 오만 원 정도가 줍니다. 이렇게 이십일만 오천 원을 더 줄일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백육십만 원까지도 금액대를 하락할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지비 느낌 굉장히 깔끔하게 낼 수 있고요. 여기에서도 금액을 더 빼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메모리를 기가바이트 모델이 아닌 그냥 일반 삼성 메모리로 가세요. 그렇게 되시면은 대략 십사만 원 정도가 빠집니다. 빼기 십사만 원을 하면 이백사십육만 팔천 원, 이백오십만 원 견적으로 구천구백에 이공팔공 들어가는 알지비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짠 것처럼만 따라 하셔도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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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com 오시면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 문의, 질문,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 고맙습니다. 뿅!